열심히 피칭 해보자. 자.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에어텐트라 빨리 쳐져요. 이렇게 펼치면 공기 한번 넣어주면 끝입니다.
피칭은 쉬워.
맞아. 폴대 있는 텐트보다 피는 건 쉬워. 저렇게 뼈대를 잡아줘야 돼요. 등유 난로를 태워 먹었거든요. 그래서 천장이 다 그을렸어. 저 검은 연기 계속 닦아도 닦아도 생겨. 미친 거 아니야? 이렇게 처음 찍는 것 같은데. 가슴 아픈 그을린 자국들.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. 나란타 그을린 자국 2. 그리고 fresh berry를 먹는 네. 아주 잘 울린다.
무슨 척척.
맛있겠네.
내 뒤에 뭐 나고 있어?
<coughs>
혹시 쓰레기?
대충 살자. <laughs>
아, 걱정된다. 한 집에서 살아도 되나?
오, 뒤집게.
혹시 뒤집게 안 꺼냈지?
아.
에?
아유, 내 엉덩이가 무거워가지고. 아!
뭘 까마?
어? 어제 감았는데.
어제 감았다고?
아니?
아, 다 올려?
응.
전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Oh my god. 두 개를 나눠서 했어야 되는데. 하하하.
난 몰라. 하라는 대로 했어.
다 방법이 있다. 보십시오이. 나 안 요리사 살릴 수 있지.
과연 저걸 살릴 수 있을 것인가?
진짜 아무 생각 없이 다 부으라 했다.
난 말 잘 들어.
요리를 망쳤다 해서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어. 요리는 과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결과만 중요합니다. 계란은 모양만 잘 잡으면 된다. 봤습니까?
저 거만한 입꼬리를 보십시오. 뼈루지 나가지고 귀여워 죽겠네 그냥.
뾰루지는 보호해주세요. 완벽하죠? 아, 배고파.
자, 여기 킥은 여기다 설탕을 솔솔솔솔솔 햄.
어, 그래. 불렀냐?
햄아.
어.
이제 같이 찍자. 햄 2장?
두 장.
맛있겠잖아. 짠.
이건 맛있다, 안 맛있어.
맛있어? 이사가 못 따라가네. 나 왜 빼빼로 안 줬냐고. 어?
응?
나 왜 빼빼로 안 줬냐고.
빼빼로?
어.
빼빼로?
어. 까먹었어?
빼빼로?
까먹은 거야? 까먹은 거야? 아니면 일부러 안 준 거야? 아니면은 귀찮아서 안 준 거야?
빼빼로?
<laughs> 열받게 하지 말고 빨리. 어.
빼빼로?
빼빼로가 뭔지 몰라?
빼빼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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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안 줬잖아.
난 너 생일 때 모든 걸 다 포함해서 준 거지. 단백질 바 넣었잖아.
그건 큐브라서 빼빼로가 정사각형 모양이더라고. 빼빼로? 아, 딱 말해.
뭐?
이제부터 뭐 화이트데이에 빼빼로 이거 챙겨?
기분이라도 내게 빼빼로 하나 사주는 건 어렵지 않잖아.
사러 갈까?
아까 빼빼로 샀잖아.
그걸 위해서 산 거야.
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. 열받게 하네.
야, 언제부터 촬영 중이야?
<laughs> 왕달이 떴어, 왕달. 닭이랑 양파랑 마늘 넣고 잘 볶아주다가 내가 다 했는데 지금 너가 열심히 한 척한다.
너 나 있잖아.
어? <laughs>
손에 지금 물 한 방울 안 묻힌 게.
내가 열심히 지금 했는데? 너 배우해라. 거니까. 썸네일. 불 때울까? 지금 너무 이르나?
그럼 침대 혼자.
그래.
백숙 먹으면서 막걸리 한 잔 먹자.
그래.
나무가 꽤 많거든요.
슈퍼문. 와. 끓는다. 왜? 연기.
연기가 원래 이쁜 사람한테 온다잖아.
아, 아닌데.
그래서 지금 나한테 다 오잖아. 나도 다 오잖아. 쟤도 나한테 오고 얘도 나한테 오잖아.
너 다 마셔라. <laughs> 경주에서만 먹을 수 있는 경주 막걸리입니다.
사랑하는 만큼 한잔해.
사랑합니다. 맛있다.
달달구리한 그런 맛은 나네.
달달하니 맛있는데 탄산 별로 없고. 완성! 두둔. 맛있겠지? 어떠신가요? 맛있어? 이렇게 살을 올리고 이 부추장을 올려서 이렇게 딱 해서 먹는 거야.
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한 다음에 맛있지? 꼬마탱.
그리고 이렇게 또 삶은 부추를, 아, 삶은 쪽파, 부추장이 아니라 쪽파장. 먹어주마. 너무 맛있잖아. 국물도 너무 맛있잖아. 장인처럼 만든다.
본 게 또 있어가지고.
내가 스시집 한 30년 한 사람 같아.
이라샤이마세.
<laughs> すごいね.
여기
근데 여기 나 여기 찍힌 거 있더라.
찍힌 거는
나 여기 찍혔어. 나 왜 찍혔는지 몰라.
둘째 날. <laughs> 뭐라고?
어?
뭐라고? 빨리 말해봐 다시.
아, 싫다.
다시 말해봐. 썬데이 개꿀?
개꿀.
조조 칼국수. 이제 엄마 도착 5분 전. <laughs> 소고기. 맛있게 먹어보자.
빠져가지고.
짠.
잘 먹겠습니다.
나 한번 다시 보여줘. 짜란.
나 때깔 쩔어.
우와.
진짜.
어때?
이거 맛있는 거 맞네. 밖이라 괜찮은데. 집에서 구우면 냄새가 집안에 다 배깁니다.
오, 잘 익었네. 오. 그 부드럽네 좀. 약간 그리고 좀 쫀득해. 저기 구워서 그런 건가? 아니면 얘 이 고등어 자체. 우리 그때 왔어. 다 쳐다보고 있는 거 알지? <laughs>
어때?
급하게 입을 헹구네.
어우.
소주 맞추기 해볼게요. 세 개 다 들어가게 해.
알았다. 네, 차례대로 드셔주세요.
검은색부터. 대선이다. 에?
한 잔만 마셔도 아신다고 하더니 <laughs> 먹더니 뭐지?
왜 여기 대선 같지?
뭐지? <laughs>
오늘 날이 좋은 건가? 왜 다 소리 다 알지? <laughs> 조졌다. <laughs> 다 달아. 이게 참이슬 같고 이게 좀 쓰다. 참이슬 좋은데이 대선.
자, 제가 점수를 알려드리자면 빵점입니다. <laughs>
좋아하시나봐요. 좋은데이, 참이슬, 대선. 1점이야.
외길 참이슬 인생 외면당했고, 외길 좋은데이 인생 외면당했고. <laughs>
지금 컬링 져가지고 엄마 벌칙 받는 중.
되게 따뜻해 보인다.
커피 있는데.
아.
자, 3, 2,
왜?
추운데요?
거긴 어때?
되게 좋아 보인다.
2분?
근데 왜 나 2분이야?
지금 찍고 있어.
불국사예요.
새로 드릴까요?
아, 이뻐. 이뻐요. 많은데. 아, 수상한데?
아이, 뭐.
내 머리에 뭐 묻히고 있어.
아, 깨끗하다. 뭘 묻혀.
영상이야? 왜 이렇게 와봤냐?
하하하하하하.
아니다, 이쁘다, 이뻐.
이쁘다. 좋네. 그치?
아무것도 안 했어.
머리 이쁜데?
그럼 이거 입을래?
약간 다람쥐가 도토리 주워가지고 하나씩 숨기는 것 같아. 우리 이거 쓰자. 각자에게 씁시다. 하나, 둘, 셋, 짠.
난 이미 넣었네.
그래? <laughs> 오랫동안 사시네요. 변비신가 봐요.
아, 말 걸지 마세요.
<laughs> 안 돼. 열정적인 모여.
됐다? 뭐 하나는 던졌겠지, 맞지?
가을이었다.
그런 거 멀리 갔네.